음,
또 이제 진학하거나 이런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
그래. 어, 그래.
수학을 잘하는 거에 그래서 다행이고.
또 사고를 또 논리적으로 할 수 있는 좀 그런 토대가 되니까 상당 굉장히 중요하지.
음, 그 부모님은 다들 건강하셔?
아우, 그럼 건강하시지.
음, 그래.
음, 음, 그래.
다행이다. 언제 한번 찾아뵈야 되는데 나도 나도 갑자기 이런 걸 맡아가지고 막 엄청 바쁘다.
어, 어, 아, 그렇지.
그래서 인사도 못 드리겠다.
그렇지.
음.
음,
그래. 그러면 이제 지영아, 우리 동창들한테 남기는 메시지, 너가 하고 싶은 말, 아니면 마영진 이런 놈들, 영진아 회사 한번 와라, 빠따 한번 맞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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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런 거, 에? 개인적인 거라도 좋고, 어, 공식적인 거라도 좋고, 예?
어, 어, 어,
그런 좀 메시지 한번 남겨주라.
음. 아, 이 참 그, 이 사회 나와가지고, 사회 나와가지고, 이, 저기 그, 동창들하고 서로 이 먹고 살, 사느라고 동창들 얼굴도 많이 못, 못 봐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립기도 하고, 참 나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고등학교 다니면서 나는 참 행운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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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에, 선생님들한테도 사랑도 많이 받고, 친구들도 많이 나를 좋아해주고, 어, 지지해준 친구들도 참 많았었고, 어, 언제 기회 되면은 친구들하고 내가 한번 같이 자기도 하고 싶고, 또 한 번씩 종종 봤으면 좋겠어.
음, 음, 음.
어, 그리고 어?
같이 잔다고?
봤으면 좋겠다고. 어.
같이 잔다고 그런 것 같은데 방금?
아, 잘못 들은 것 같아. 아, 그리고 그 이제 다들
야, 니랑 니랑 친구들이랑 자면 안 되지.
어, 어.
어? 이상한 소문 들려오지. 어?
아, 그래.
어?
그 우리 하, 그 친구들 하는 그 사업이나 일도 다들 잘, 잘 됐으면 좋겠고.
음. 어. 아, 그걸 내가, 내가 착각했구나.
음. 그래.
미안. 응.
그리고 우리 저기 그 이십 회 에, 저기 그 어, 이십 주년 행사 성황리에 잘 치렀으면 좋겠어.
어. 이십 주년 행사. 응.
음.
그래, 우리 박지영 본부장님이 많이 도와주시면 좋겠네. 그럼 우리 둘이 한번 우리 동창들의 기를 불어줘 넣어주는 의미에서 화이팅 한번 하자.
아이고 뭐. 어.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그래. 어.
야, 여수고 사십일 회 화이팅 하면 같이 화이팅!
응. 어.
화이팅! 예?
이렇게. 응.
여수고 사십일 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오늘 한 번만 더 찍자.
어, 그래, 그래.
다시.
응.
네가 선창 한번 해봐 이제.
어. 여수고 사십일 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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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좋았어. 끝.
네.
아유.